한국 축구의 상징, 손흥민이 새로운 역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는 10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브라질전에서 손흥민은 A매치 통산 137번째 경기에 나서며 차범근 전 감독과 홍명보 감독을 제치고 한국 남자 선수 최다 출전 단독 1위에 오르게 됩니다. 2010년 18살의 나이로 시리아전에서 태극마크를 달았던 손흥민. 그로부터 15년, 이제는 대표팀의 주장이자 정신적 중심, 그리고 한국 축구의 얼굴이 됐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브라질은 세계적인 강팀이지만 우리에게는 최고의 경험이 될 경기입니다. 팀에 잘 녹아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15년 동안 꾸준히 할 수 있었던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사실 감독님도 옆에 계시고 또 차범근 위원님도 항상 이 대표팀이라는 자리를 항상 더 영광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제가 이 태극마크의 또 의미를 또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또 성장할 수 있는 이렇게 사람으로 또 축구 선수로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에 있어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같이 15년 동안 했던 동료들 또 많은 축구 팬분들한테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또 한 역사를 쓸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저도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월드컵 본선을 향한 여정 속 손흥민은 또 한 번의 기록을 향해 뜁니다. 그의 발끝에서 한국 축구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좋습니다.